당신의 젤네일 필수템 젤 제거 후 손상 없는 비밀을 공개합니다. 젤네일 제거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손톱이 약해지고 아팠던 경험, 이제는 잊어버리세요. 위드샨 헬씨 젤네일 리무버 이백 밀리리터로 손톱 건강을 관리하세요. 펌프형 용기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하며 시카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젤네일 제거 후에도 손상을 최소화하고 안정감 있게 진정시킵니다. 강력한 세정력은 물론 사용자들이 감탄한 편리함까지 더해졌습니다. 이 리무버와 함께라면 자극 없이 상쾌하게 손톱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구매는 클릭 한 번으로 가능합니다. 젤로젤로 필오프 베이스 리무버 삼십 밀리리터 네일 관리의 혁신을 선사합니다. 혹시 매번 젤 네일 제거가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셨나요? 이제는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유광 메탈 타입의 투명 계열 리퀴드 제품으로 손쉽게 젤 네일을 제거해보세요. 긴 사용기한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과정 없이 편리하게 네일을 관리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특히 자주 셀프 네일을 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강력한 제거력과 저자극성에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아세톤 없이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젤로젤로 필오프 베이스 리무버와 함께 손쉬운 네일 관리를 경험해보세요.